네, 안녕하세요 여러분들. 게임방송은 어디? 명장TV 명장의 예능게임방송에 오신 분들을 환영합니다. 세상의 모든 게임을 도전한다. 명장의 시참대회, 시청자 참여대회, 시참대회 명장컵 세븐 크리스마스 특집으로 진행하고 있습니다. 자, 드디어 대망의 스타크래프트의 마지막 종목인 생컨전의 결승전 일 라운드 되겠습니다. 결승전 일 라운드. 자, 이건 역시 삼 판 이 승제인데요. 빠르게 끝나길 바라면서 저그 대 프로토스전이네요. 경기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Let's get it! 경기 시작됩니다. 자, 결승전 일 라운드. 자, 제가 봤을 때는 십이마스터님 그리고 리소스님과 유아선님 팀 어떻게 될지 모르는데, 자, 유아선님 괜찮다면은 마이크를 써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마이크가 가능한 분이 유아선님인 것 같거든요. 하지만 리소스님까지 합-, 합쳐지면은 두 분이 이득을 보는 거기 때문에 거기까지는 바라지 않겠습니다. 자, 일단 진영 소개하도록 하죠. 파란색 저그 십이마스터님이고, 보라색 프로토스 리소스님과 유아선님 되겠습니다. 어, 먼저 리소스님이 생산을 맡았네요. 유아선님이 그냥 공격을, 컨트롤을 맡았습니다. 네. 아, 십이마스터님이 천적이에요 또. <laughs> 아, 그래요? 네. probe가 정찰 가고 있고요. 어, 자. 자, 몰래 지웠습니다. 몰래 pylon을 하나.
같은 전략 가실 건가요? 싫어요.
네. 자, 저를 털었던 전략 하실 것 같아요. <laughs> 자, 지금 제가 디스코드에 안, 안 들어가져 있나? 아, 나 있구나. 어. 자, 십이마스님의 진영 보도록 할까요? Spawning 위인가 보네요. 네. 어, 자, 중앙에다가 게이트웨이. 자, 이러면요, 어, 제가 이 전략에 당한 적이 있었습니다. 저글링을 뽑을 준비를 합니다. 어? 자, 육드론이었던 것 같은데요. 육드론의 저글링. 빠르게 끝내겠다라는 이야기 같습니다. 근데 이쪽도, 이쪽도 똑같이 빠르게 끝낼 수 있어요.
자, 돌아왔고. 아, 저글링 부대 많죠. 잠시만요. 본진이 다 털린 상황이라서. 아, 자, 지금 본진을 갈 것인지 중앙에 게이트웨이를 갈 것인지는, 아, 너무 빠른데요. 헉, 헉. 아, 초반 러쉬. 본진 치러 가세요. 네. 자, 빨리 가야죠, 유아서님. 네네. 칠 시간에 빨리 가야죠. 아, 본진은 이렇게 당할 수밖에 없을 것 같습니다. 야, 안 잡고 갈게요. 네. 자, 지금 엘리전인데요. 누가 더 빨리, 어? 자, 여기서 막아내나요? 자, 리소스님의 컨트롤. 어, 자, 이거 모릅니다. 몰라. 야, 몰라, 몰라. 어, 자, 야, 야, 몰라, 몰라, 몰라. 어, 네. 자, 지금 한번 던진 상황인데 그럴 때가 아니죠. 예, 드론 공격해야죠. 드론. 그렇지. 아, 공격 당하면 빼네요. 아, 네, 일꾼 잡아요. 네. 쉽지가 않아요. <laughs> 지금 도망가 버리거든요. 아, 저글링이 많이 나왔습니다. 질럿 어디 갔나요? 하나. 아, 왜 놀고 있어요? 한 마리가 아쉽지만 호흡 중입니다. 아, 아, 질럿. <laughs> 아이고. 아이고. 어, 왔어. 야, 구했어, 이거. 야, 펴펴. 야, 구했어, 이거를. <laughs> 리소스님 빡치지. 아, 웃겨라. 리소스님 빡치지. <laughs> 어, 근데 구했어, 이거를. 야, 펴펴. 아, 아까비. 초반에 이런 공략은, 아, 이게 질럿이 나오면 다행일 텐데 그 사이에 나오나요? 펑. 내려놨나요? 몰라, 아직 모르는 거예요, 아직. 자, 지금 돈이 많이 있기 때문에. 와, 드론 속여서. 그렇죠, 예. 감상문 쓰고 있습니다, 시민마스터님은. 마나킹님 어서오세요. 환영합니다. 기지 위치 속이려고 내려간 게 운빨로 적 정찰을. 아하, 그랬군요. 감상문, 네, 많이 쓰고 있네요. 쇼부 빌드였죠. 자, 아직까지 근데 포기를 하고 있진 않습니다. 리소스님이랑. 자, 언덕을 막아줘야죠. 언덕에서 싸워줘야 되는데.
자, 이겼다고 보네요, 그냥. 그렇죠, 그렇죠, 그렇죠. 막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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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막어! 막어! 잡어! 뭐해! 아이고. 아. 심할서 쓰고 와.
죄송해요.
네, 처참하게 집이 부서집니다. 자, 이렇게 되면 결승전 일 라운드 빠르게 끝나네요. 오 분 만에 끝나는 결승전 일 라운드였습니다. 생컨전. 이렇게 해서 승자는 지지 십이마스터님이 가져갑니다. 자, 바로 이 라운드 진행하도록 할게요. 자, 빠르게 들어와 주시길 바라겠습니다. 자, 이 라운드 마저도 십이마스터님이 승리하면은 십이마스터님이 일 점을 챙기면서 이렇게 되면 이 점을 얻게 됩니다. 첫 번째 종목이 말이죠. 자, 빠르게 와주시면 대단히 감사하겠습니다. 자, 아서님 혹시 되면은, 아, 이분들 왜 이렇게 난입해. 혹시 된다면은 마이크를 한번 착용해주세요. 네. 운빨이었다고 하고 훈훈하네요. 그래도 서로가 서로를 배려하는 모습 좋습니다. 네, 싸우는 것보다 백 번 나. 예. 본진 귀, 귀환 중이었는데, 예, 거기까지 들을게요. <laughs> 자, 테란의 십이마스터 그리고 저그의 리소스네요. 경기 시작합니다.
아,
아, 하이.
자, 경기 시작됐습니다. 자, 결승전 이 라운드. 자, 이 라운드 시작됐습니다. 여기서 만약에 리소스 아서님께서 패배를 하면은 그대로 끝납니다. 십이마스터님의 승리고요. 자, 진영 소개해드리도록 할게요. 십이마스터님 보라색 테란, 그리고 초록색 저그. 어차피 말해도 됩니다, 여러분들. 방향을 소개하지 않았기 때문에 괜찮습니다. 아선짱?
에,
아선짱?
하이.
어, 네, 많이 기분이 다운됐나봐요. 져가지고. <laughs>
아니, 제가 못해가지고.
게... 아이, 괜찮아요. 아선님이 못했죠, 뭐.
뭐라고요?
<laughs> 아니, 아니, 아닙니다. 어, 치겠어요?
뭐라고요?
<laughs> 뭐라고? 뭐라고? 네, 모토부도랑 비슷하네요. 괜찮아요. 네. 자, 두 분이 합심 잘해서 화이팅 한번 해보시길 바라겠습니다. 자, 이거는, 네. 자, 일단 십이마스님 supply depot을 짓고 있고요. 아, 상당히 빠른데요. 자, 일단 정보가 유출될 수 있으므로 잠깐 끄고 하도록 하겠습니다. 네, 디스코드 껐습니다. 자, 십이마스터님이 아, 지금 barrack을 채 짓기도 전에 사드론 좀, 아, 사드론이네, 사드론. 야, 지금 이 분 만에 완성이 될 것 같습니다. 이 분 안에 완성되고 저글링 뽑고. 야, 이건 도저히 막을 방법이 있나요? 확인했어요, 확인했어요, 지금. 야, 이거는 컨트롤을 잘하는 거에 달려있습니다. 컨트롤 잘하는 거에. 자, barrack 짓는 것을 조금만 더 제지를 해줘야죠.
아, 자, 컨트롤 살려야 돼, 살려야 돼, 살려야 돼. Barrack, 예, 짓는 거 한 발씩, 한 발씩, 한 발씩. 그렇지. 돌면서. 그렇지. 돌아. 그렇지. 그렇지. 좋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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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좋아. 이렇게. 좋습니다. 지금 좋아요. 자, 이거 몰라요. 자, 저글링 여섯 마리. 여섯 마리면은, 어, barrack 하나 더 짓네요. 갈까요? 네, 바로 갑니다. 자, 자, 이겁니다. 야, 서로가 이야기를 했군요. 야, 이런 게 호흡이죠. 생컨의 묘미입니다. 잠깐만, 이거 막으면 대박이야. 막을 수도 있겠어요. 근데 이것도 가야 되지 않을까요? 네. 바로바로 가라고. 바로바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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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바로 바로. 네, 안 갑니다. 시위하나요? 자, 들어왔어요. 자, 마린 한 마리 나올 수 있죠? 어, 마린 한 마리 나왔는데 이거 그게 아니야. 아, 여기서 <laughs> 이럴 수가. 눈 뜨고 못 보겠어. 아니야, 뭘 때리는 거야. 아, <laughs> 아, 리소스님 빡침. 아, 그렇지. 잡어. 좋아, 좋아, 좋아. 잘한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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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잘한다. 본진은 저길래, 네. 네. 어, 또 나서 마린. 그렇지. 아, 뭐해? 아니지. 자꾸, 아, 네, A를 누르나봐요. 아, 누굴 때리는 거야? <laughs> 아, 에스씨브이가 죽여버렸네요. 아, 자, 지금 잘해요. 본진 <laughs> 잘해요 나왔죠. <laughs> 잘해요. 네, 자, 집중하라는 거죠. 예. 아, 제대로 해달라는 거죠. 우행. <laughs> 잡았다. 빨리. 아, 예. 와. 아이고. 아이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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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이고. 아이고, 쫓아가기만 해. 어, 네, 잡았어, 잡았어. 자, 마린만 잡아요. 자, 지금 혈압이 오르고 있습니다. 리소스님의 혈압이 오르고 있어요. 자, barrack을 부수는 과정인데 수리하죠. 자! 아, barrack 뛰었습니다. 네. 자, 집중해야죠. 저글링 나오면 출발해야죠. 근데 리소스님도 잘못한 게 도와줘야지. 랠리 포인트 자체를 여기로 찍으면 되거든요. 네, 그 뭐라 할 게 아니라 서로가 도와야 돼요. 서로가. 네, 아직 이거는 모르는 것 같습니다. 랠리를 찍으면 되는데 태어나서 이렇게 랠리 지시받고 가거든요. 아니요, 제가 그렇게 했었어요. 예, 저글링 바뀌는 거 말씀하셨는데 제가 생컨전 때 랠리를 찍어놔가지고 어, 바로바로 이동하시면서 했었거든요. 네, 돼요. 됩니다. 예, 됩니다. 뭐 무조건 안 돼요가 없, 아니요, 됩니다. 자, 두 마리씩 짤짤이. 아, 이쯤 되면은 안 먹혔다고 볼 수도 있는데요.
어, 이쯤 되면 좀 전략을 바꿔야 되지 않을까요? 네, 저글링 하나 놀고 있고. 아, 지금 애매합니다. 지금 사실. 예. 지금 온 돈을 저기다 쏟아 붓고 있는데, 아, 컨트롤이 일꾼, 일꾼 잡으라는 거죠? 일꾼, 그렇지! 일꾼 잡습니다, 드디어. 어, 드디어 일 주 만에. 좋아! 오! 어, 좋아! 그렇지! 오, 좋아! 드디어 일한다! 아니지, 뭘 때려! 빨리, 빨리, 마린! 아이고, 아이고. 에이, 뭘 때리는 거야? 아이, 자꾸 어택땅 찍나봐. 야, 좋다. 아서님 있네요. 야, 아서님! 아니지! <laughs> 옆에 보이면은 긁, 긁어버리네. 어, 마린, 야, 네 마리 나왔다. 이거는 힘들다. 아, 어려울 수 있겠는데요. 마린 네 마리 나왔습니다. 쥐어 짜냈습니다, 마린을. 아, 네, 한 마리. 자, 모아서 가라고요. 모아서, 예. 자, 네 마리죠, 이러면. 자, 한 마리 놀고 있어요, 아직도. 예. 자, 애매한데요, 지금 이제. 어, 에스씨브이 생산 중. 공포 매니저님 어서오세요. 지금 말이죠, 여러분들. 컨트롤에서 이렇게 극명하게 갈리기 때문에 앞을 볼 수가 없습니다. 근데 이길 수 있죠. 자, 화이팅! 아니, 모아서 가야지. 아이고, 네. 그렇지, 그렇지. 가, 같이 가야지. 고고고고. 네, 모아서 언덕이 왔습니다만. 자, 지금이죠. 말이 나왔을 때 지금이야. 아이, 뭐해? 아, 자꾸만. 아, 좋아요. 마린 한 마리 더, 한 마리만 더, 한 마리만 더. 아, 네. 이거 얘 됐다, 얘 됐다. 야, 이기나요? 이기나요? 야! 오! 오! 자, 에스씨브이가! 그렇죠! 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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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더 왔습니다, 더 왔습니다. 자, 이거는 결국에는 먹히는 것 같습니다. 야, 저 잡아야지. 취재! 야, 인간 승리다. 야. 자, 두 분 다시 한번, 네, 매칭이 선상됐, 성사됐습니다. 자, 이제 삼 라운드입니다. 일 대 일 상황. 과연 누가 승리하게 될지 정말 흥미진진하지 않을 수 없습니다. 자, 리소스님, 유아선님 팀과 십이마스터님 팀 입장해 주실 바랄게요. 리소스 유아선이 결승전까지, 십이마스터가 결승전까지. 이제 삼 라운드 진행하도록 하겠습니다. 테란 대 종족을 골라주세요. 자, 여러분들 하고 싶은 말 많겠지만 종족을 골라주세요. 종족. 하고 싶은 말은 다 끝나고 하세요. 저그의 십이마스터님, 그리고 테란의 리소스님이네요. 이제는 테란 마지막 라운드 경기 시작합니다.
야, 아선님이 캐리를. 자, 경기 시작됐습니다. 네. 자, 양팀 진영 소개 한번 해도록 하겠습니다. 자, 흰색 테란의 리소스 유아선팀, 그리고 갈색 십이마스터님 팀인데요. 생산과 컨트롤 생컨전 되겠습니다. 마지막 결승전 삼 라운드입니다. 자, 과연 누가 이기게 될까요? 아, 이 맵이 베슬이 극혐이라고요? 아마 단순하게 가지 않을까 하네요. 병력 구성을. 자, 제가 봤을 때는 아, 네, 뽑네요. 십이마스터님이 또 초반 러시 할 줄 알았는데 약간 정석으로 갈 생각이 있는 것 같아요. 모든 종족을 다 해보네요. 예, 새로운 체험이죠. 네. 근데 서, 이거 되게 잘했어요. 생산은 리소스님이 더 잘 아니까 리소스님이 맡아야 되고, 컨트롤은 조금 아쉽지만 그래도 아서님이 맡아야지. 생산이 우선이 돼야 되니까. 어, 네. Supply depot을 여기다 짓고 있고요. 리소스님 참 공부를 많이 했네요. 예. 참 대단한 매칭인 것 같습니다. 어, 잠시만요. 자, 여러분들 보시면 드론이 칠 드론인가요? 어, 육, 칠 드론 같습니다. 네. 칠 드론에서 지금 만들고 있고요. 자, 설마 더블 가나요? 설마? barrack을 빨리 만들어야죠. 네, 좋습니다. Barrack. 자, 드론. 네, 지나칩니다. 네, 서로가 위치를 확인을 하는 것 같아요. 물음표? 왜죠? 왜 물음표가 나왔죠? 악? 뭐죠? 왜? 왜 웃은 거야? 어디서? 아, 지금 채팅을, 팀 채팅을 하나요? 귓말하는 것 같아요. 예. 아선님은 대답을 하고, 예. 자, 저글링 뽑습니다. 이러면. 자, 에스씨브이가 시간을 좀 마련해 줄 수 있겠죠? 네. 어, 자, 어, 위험하다. 예. 네, 쫓아내줘야죠. 아, 여기서 막아주네요. 야, 조금이라도 시간을 벌어주고. 그렇죠, 벙커죠. 그렇지. 이거 막는다, 이거 막는다. 야, 어, 올라옵니다, 올라옵니다. 자, 마린 빨리 들어갈 준비하죠. 그렇죠. 에스씨브이랑 무조건 막아야지. 가가가, 빨리 들어와, 들어와, 들어와. 그렇지. 됐어, 됐어. 들어왔어. 됐어, 됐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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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됐다. 됐다, 이 됐다. 이거 막는다, 이거.
자, 자, 들어가, 들어가, 벙커 들어가! 벙커 들어가야죠! 야, 막았습니다! 야, 와, 개꿀잼. 이걸 막아냈어요. 거의 이유, 이영호네. 리영호야, 리영호. 아, 리소스님 리영호입니다. barracks을 늘리고 있습니다. 자, 이러면은 초반 러쉬가 실패한 거예요, 사실. 못 가거든요. 이렇게 되면 손해는 없습니다. 저글링만 죽였을 뿐. 야, 갓서스님, 야, 태사기시죠? <laughs> 네. 자, 다시 일하러 갑니다. 네, 세 마리까지 들어갔죠? 자, 더블을 먹습니다. 어, 그래, 후반 준비하자. 알았다, 후반 준비할게. 자, 이제 이쪽도 더블을 준비하자 해야 되지 않을까요? 안 합니다. 네, 더블 준비보다는 어, 자, 두 마리 끌려 나왔는데 정찰 한 번 더 하러 가죠? 정찰 하러 갑니다. 정찰. 네, 봤어요. 자, 드, 예, 한번, 예, 찍어줄 것 같고. 아마도 저글링이 나오면은 여기를, 아, 드론으로 막나요? 못 보게? 아님, 어, 네, 많습니다. 예, 막어. 어, 드론으로 수비, 과연, 자, 들어갑니다. 자, 자, 공간 침투해야죠. 자, 손흥민! 손씨브이. 자, 돌아서. 아, 안 돼! 아유! 아, 아까비. 괜찮아. 아직 끝난 게 아니야. 내려가요. 라고 하네요. 예. 아, 뭐 없네. 뭐 없으니까 내려가서 견제하겠다. 그렇지, 그렇지. 어, 컨트롤 잘해. 아! 아서님의 컨트롤! 아, 손이! 아! <laughs> 아! <laughs> 할 말을 잃었습니다. 리소스님이 말을 잇지 못해요. <laughs> 아, 말을 잇지 못합니다. 아이고, 마린. 자, 뭐야, 말도 해야 되고 지시도 해야 되고 바쁩니다 지금. 아, 자, 마린 죽으러 가자! 죽으러 가자! 자, 지금, 아, 늦었어요. 빨리 가야 돼, 빨리 가야 돼. 지금 갈라면 빨리 가야 돼, 진짜. 메딕, 메딕. 자, 아카데미 하고 빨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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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빨리 가야 돼, 빨리 가야 돼요. 지금 sunken 더 만들기 전에, 그렇지, 돈을 다 여기다 쓰잖아. 급하게. 이거를 또 역이용해서 리소스님이 팩토리 짓고 이렇게 해야 된다는 거죠. 메딕으로 가든 아니면은 뭐 탱크 쪽으로 가든. 자, 빨리 가요. 어, 정신 팔려 있어요. 아래, 아래, 빨리, 빨리, 빨리. 무조건 아래. 아, 야, 빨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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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빨리. 가야 돼요, 가야 돼요, 가야 돼요. 자, 호흡이 중요합니다. 하, 오, 육, 칠, 팔, 가자! 가자!
아이고! <laughs> 아, 사망. 아, 이럴 수가요. 꼬라박 오졌습니다. 아, 좋았는데, 예. 아, 나쁘지 않아요. 나빠, 나쁘지 않아, 나쁘지 않아. 지지만 안 치면 돼. 할 수 있어, 할 수 있어. 자, 나쁘지 않았어요. 자, 아직 뭐 손해본 게 없기 때문에 벌써 포기하긴 이른죠. 결승전이에요. 일 점이 달려있습니다. 일 점. 어, 야, 오, 뭐야. 오, 마린. 컨트롤 하는 거야, 마는 거야. 가면 안 돼. 올. 요. Cause you're my love. <laughs> 아, 안타깝네요. 예. 피부에 양보하세요. 네, 웃음도 나오고 있어요, 지금. 아직 뭐 살만하죠? 멘탈이 아직은 건재한가 봅니다. 네. 자, 가스. 자, 아카데미는 안 짓네요. 자, 돈을 많이 썼기 때문에 병력이 그렇게 많진 않습니다. 자, 해처리를 짓네요. 자, 지금 건물에 더 집중적인 투자를 하고 있어요. 지금 유닛보다는. 그렇죠. 막고 있다고 생각을 하고, 아, 여기다가 히드라리스크 덴을? 이거 강큰 짓거리죠, 이거는. 이거 만약에 탱크, 그리고 뭐 예를 들어서 마린 메딕으로 이렇게 없어질 수도 있는 거거든요. 자, 아카데미 갑니다. 이 얘기는 메딕을 더 뽑아서 마린 메딕 하겠다는 거예요. 마린 복귀하라. 예, 말 듣네요. <laughs> 네. 말 듣습니다. 네. 테란 맞아요. 테란은 컨트롤하는 맛. 그 맛이 참 매력적이죠. 아, 이 주요 생산기지를, 어, 이건 뭐죠, 여러분들? 하이.
하이. 어, 싫어요.
저그 뮤탈 준비 중이심? 저그는 아직 spire가 안 나왔고 퀸이 나왔네요. 자, spire 대신에 퀸이 나왔습니다. 집중을 해야겠죠. 자, 컨트롤은 그냥 보통이라고 치면 여기서 중요한 건 생산을 잘해줘야 돼요. 리소스님이 최대한의 생산을 잘 해줘야 됩니다. 자, 경기 흥미진진합니다. 마지막 결승전! 과연 누가 일 점을 따낼 것인지. 만약에 리소스 유아선 팀이 일 점씩, 아예 이기게 되면 일 점씩 얻게 됩니다. 두 분이. 하지만 십이마스터님이 한 번 이기면 십이마스터님이 일 점을 얻게 돼요. 자, 출발합니다. 저글링 부대. 자, 마린 메딕이 있기 때문에 다행인데 지금 여기는 더블이 아니에요. <clears throat> 자, <clears throat> 아, 충분히 막았어요. 에, 잘했습니다. 한 마리 죽었네요. 마린 한 마리. 파베까지. 자, 파베 나왔는데 중요한 건 히드라, 히드라도 나왔거든요. 히드라 나왔습니다. 자, 안쪽까지 진입을 하려면 제가 봤을 때는 어, 탱크 계열로 가야 되지 않을까 싶습니다. 엠베를 만들고 있고요. <coughs> 자, 본진에 뮤탈 옵니다. 아, 네. 초기죠? 예. 그러니까 본진으로 가서 방어를 해야 될 것 같다라고. 예.
맞는 얘기예요. 네. 지금까지 히드라의 모습을 안 보이는, 아! 히드라가 럴커로 변이하고 있습니다. 자, 이러면은 터렛이 필수적이죠. <coughs> 아유, 잠시만요. 자, 터렛을 짓고 있습니다. 드디어 이제, 아, 벙커를 또 짓나요? 아, 더블을 잘 안 가네요. 더블을 간 이후부터는 십이마스터님이 지금 보이시는 숫자와 동일하게 어, 유닛의 숫자, 아, 이걸 어떻게 막습니까? 이거 너무 잔인한 거 아닌가요? 뮤탈 세 마리, 세 마리 일단 갑니다. 아, 너무 잔인한데요. 자, 이거 어떻게 막나요? 이거 막을 수가 참 애매합니다. 자, 럴커까지 들어오면은 이건 참, 아, 네, 터렛 잘했어요, 잘했어요. 예. 자, 파벳은 있을 필요가 없죠. 파벳은 이쪽으로 오든가 해야죠. 네, 좋아요. 이끌리지 않으면 돼요. 좋아요. 어, 서로가 집중하고 있습니다. 럴커를 잡을 수 있을지. 아서님 이거 럴커 잡으면 되지. 아서님. 아! 아! 들어가다니! 벙커 들어가야죠. 아, 아. 괜찮아, 괜찮아, 괜찮아. 아! 네, 럴커는 생각 못했죠? 아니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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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니야. 이거 호흡이 중요해. 아이고! 윙! 어, 괜찮아. 아직 사정권 아니야. 윙! 뿌려, 뿌려, 뿌려줘야지. 뿌려줘야지. 그렇지! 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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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 아, 가지 않습니다. 아직 끝난 거 아니야. 끝난 거 아니야. 끝난 거 아니야. 아직 끝난 거 아니야. 끝난 거야. 끝난 거야. 끝난 거야. 아직 끝난 거 아니야. 끝난 거야. 아니, 죄송합니다. 아스님 잘했어. 예. 앞에서 막았어. 윙! 적절한 이모티콘 감사합니다. 자, 들어오면 끝나거든요. 같이 회나 먹으러 가시죠. <laughs> 무슨 회? 아, 자, 들어옵니다. 안녕. <laughs> 네, 안타깝네요. 자, 폭파가 되고 있습니다. 아, 드래곤볼인가요? 집 떠나와 열차 타고.
자, 이렇게 되면 네, 경기는 끝난 것 같습니다. 그죠? <clears throat> 십이마스터님이 좋은, 좋은 운영을 보여주셨네요. 아, 회 얘기하니까 먹고 싶잖아. 아유, 배고프다. 자, 지지를 안 치네요. <laughs> 네. 지지를 안 치십니다. 네, 수고 많았죠. 예. 지지! 이렇게 해서 스타크래프트 세 번인 생컨전 십이마스터님이 승리로 일 점을 얻습니다. 자, 그렇다면 오늘 도합에서 이 점을 얻게 되는 십이마스터님이에요. 자, 명장 예능게임 방송 이렇게 해서 둘째 날 첫 번째 종목인 스타크래프트가 끝이 났습니다. 유튜브에 명장TV 검색하시고 여러분들 구독 한 번씩 부탁드릴게요.